자, 상상 한번 해보시죠. 축축한 돌과 소똥 냄새가 뒤섞여 코를 찌르는 곳, 바로 포룸 보아리움, 포룸 보아리움, 로마의 소시장입니다. 탁 트인 하늘 아래 임시로 만들어진 경기장 안으로 갑옷을 입은 세 쌍의 사내들이 들어섭니다. 척 봐도 군인은 아닙니다. 그들은 노예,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죽은 자의 명예를 위해 죽도록 싸우도록 훈련받은 자들이었죠. 때는 기원전 264년, 데키무스 유니우스 브루투스 스카이바라는 자가 방금 아버지를 땅에 묻고 돌아온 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버지를 기리기 위해 훗날 로마의 역사가 리비우스가 로마 최초의 검투 경기로 기록하게 될 이벤트를 벌입니다. 아직 이건 대중을 위한 쇼가 아니었어요. 이건 장례 의식, 로마인들이 무누스 무누라 부르던 죽은 자에게 바치는 의무였습니다. 검투사들이 흘리는 피는 오락이 아니라 엄숙한 제물이었던 셈이죠. 하지만 이 지극히 사적인 의식, 원래는 무덤 앞에서 사람을 제물로 바치던 캄파니아 지방의 풍습에 뿌리를 둔 이 의식은 곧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모하기 시작합니다. 남부 이탈리아, 특히 카푸아 같은 도시에서는 이 피비린내 나는 의식이 이미 변화의 조짐을 보이고 있었거든요. 로마의 옛 적수였던 삼니움인들은 오래전부터 죽은 자를 위한 연회에서 전사들의 결투를 벌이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의식적인 살인은 의식적인 결투로 바뀌어갔습니다. 죽음 그 자체보다 싸움의 과정이 더 중요해진 거죠. 훗날 기독교 작가 테르툴리아누스가 촌평했듯이 이건 망자의 만족을 위해 피를 흘리는 것이었지만 점점 더 살아있는 자들을 즐겁게 하는 행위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누군가의 장례식에서 시작된 이 피의 제의가 어떻게 도시 전체를, 아니 제국 전체를 집어삼키는 거대한 엔터테인먼트 산업으로 발전할 수 있었을까요? 그 시작은 아주 미묘했지만 일단 한번 구르기 시작한 눈덩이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기원전 3세기 후반에 이르자 이 죽음의 결투는 장례식장에서 축제의 장으로 무대를 옮깁니다. 더 이상 애도의식에만 갇혀있지 않고 로마의 공식적인 오락 목록인 루디 루디, 즉 원로원이 승인한 경기들의 일부로 편입된 겁니다. 처음에는 루디 로마니처럼 유피테르 신을 기리는 종교적 성격이 강했고 주로 국가적 위기 상황에 열렸습니다. 신의 분노를 두려워하거나 신의 은총을 구하려 할 때 원로원은 경기 자금 지원을 결의했죠. 이렇게 되자 경기는 더 이상 개인의 슬픔이 아닌 국가의 중대사가 되어버렸습니다. 피는 이제 정치가 되었고 죽음은 전시품이 되었습니다. 정무관들, 특히 조영관 에디레티라 불리던 야심가들은 이 스펙터클을 자신의 인기를 높이는데 아주 유용하게 써먹었습니다. 더 화려하고 더 잔인한 쇼를 제공할수록 대중의 환호는 커졌고 그 환호는 곧 정치적 자산이 되었으니까요.
마치 오늘날 정치인들이 표를 얻기 위해 대규모 공약을 남발하는 것과 비슷하지만 그들의 공약은 다름 아닌 인간의 목숨이었던 셈이죠. 공화정이 막을 내릴 무렵 임시로 지었던 허름한 나무 경기장들은 거대한 석조 원형 경기장, 즉 암피테아트룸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진흙탕 소시장의 한 구석에서 시작된 음울한 장례 의식은 이제 완벽하게 로마 국가 시스템의 일부로 흡수되어 법으로 규정되고 정기적으로 일정이 잡히고 공공기금으로 운영되는 거대한 괴물이 되어버린 겁니다. 모래밭에 피 한 방울이 떨어질 때마다 국가는 판에 새겨진 법이 아닌 돌과 피로 새로운 종류의 법을 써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음은 통제될 수 있으며 통제된 죽음은 곧 권력이다라는 법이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인간 대 인간의 싸움만으로는 성에 차지 않았던 걸까요? 로마인들의 상상력은, 아니 잔인함은 곧 새로운 차원의 무대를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무겁고 차가운 쇠문이 끼익 소리를 내며 열리자 경기장을 가득 메운 군중은 순간 숨을 죽였습니다. 경기장 터널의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 한 인물이 걸어 나옵니다. 맨발에 반쯤 벌거벗은 차에 손에는 짧은 칼 한 자루만 덜렁 들려 있습니다. 모래밭 저편 우리 문이 굉음과 함께 올라갑니다. 굶주림에 갈비뼈가 드러난 헝클어진 털의 사자 한 마리가 눈부신 햇살 속으로 어슬렁거리며 걸어 나옵니다. 녀석의 눈은 굶주림으로 번뜩였고 온몸의 근육은 금방이라도 튀어나갈 듯 팽팽하게 긴장해 있었죠. 이건 결투가 아니었습니다. 대중의 스릴을 위해 징신하게 연출된 처형이었죠. 서기 1세기에 이르면 로마의 경기장은 인간과 인간의 싸움터일 뿐만 아니라 인간이 야수와 강제로 맞서 싸워야 하는 죽음의 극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사냥 형식으로 진행될 때는 venationes, venationes, 처형의 수단으로 사용될 때는 damnatio ad bestias, damnatio ad bestias라 불렸는데 이 끔찍한 쇼들은 형벌과 오락의 경계를 교묘하게 허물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사형수들, 범죄자, 전쟁 포로, 때로는 반항적인 노예들, 은 사자나 표범, 곰 같은 맹수들 앞에 던져졌습니다. 맹수들은 일부러 며칠씩 굶겨서 더 빠르고 더 폭력적인 결말을 보장하도록 만들어졌죠. 인간의 공포와 동물의 굶주림이 만나 가장 원초적인 폭력을 만들어내는 그야말로 완벽하게 계산된 잔혹함이었습니다. 사실 이 관행의 뿌리는 더 깊습니다. 공화정 말기부터 폼페이우스 같은 장군들은 이미 스펙터클이 가진 정치적 힘을 간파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사람들을 맹수들과 맞붙게 하는 정교한 쇼를 기획한 것으로 유명한데 이 쇼에서 피는 형벌인 동시에 대중의 박수갈채를 이끌어내는 도구였습니다. 죽음이 더 극적일수록 국가의 승리는 더 위대해 보였으니까요.
하지만 맹수와 마주한 이들이 모두 사형수는 아니었습니다. Bestiarii라 불리는 전문적으로 훈련받은 투사들도 있었죠. 이들은 돈을 받고 혹은 강제로 야생 동물과 싸워 군중을 즐겁게 했습니다. 제국 초기의 모자이크나 석조 부조들을 보면 그 끔찍한 장면들이 섬뜩할 정도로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창을 치켜든 남자를 향해 사자가 달려드는 모습, 그물 던지는 투사가 표범의 발톱을 피하는 아슬아슬한 순간 같은 것들 말이죠. 서기 1세기의 한 부제는 돌진하는 맹수와 눈을 마주친 투사의 모습이 그야말로 조각된 공포 그 자체로 남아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니었습니다. 로마 시대 영국 유적지에서는 고고학자들이 한 남성의 골반뼈를 발굴했는데 여기에는 거대한 고양이과 동물의 턱과 일치하는 깊은 이빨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아마도 검투사였을 이 남성의 뼈에 새겨진 상처는 그가 사자와의 격투 끝에 죽었다는 침묵의 증언이었죠. 콜로슴부터 제국 변방의 작은 원형 경기장에 이르기까지 이 피의 의식은 제국 전역에서 몇 번이고 되풀이되었습니다. 서기 1세기의 철학자 세네카는 다른 사람들의 오락거리가 되어 죽느니 차라리 자살을 택했던 죄수들에 대해 기록했습니다. 경기장에 끌려 나가기 직전 화장실에 가는 척 들어가 막대기 끝에 달린 해면 화장지 대용을 통째로 삼켜 질식사한 노예의 이야기는 유명하죠. 그들의 거부는 침묵의 반란이었습니다. 그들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으려 했던 세상에 맞서 자신의 죽음만은 스스로 통제하겠다는 마지막 저항이었던 셈입니다. 결국 경기장에서 펼쳐진 것은 단순한 폭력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철저히 계산된 모독이었습니다. 굶주림은 날카롭게 벼려진 도구가 되었습니다. 맹수들을 굶긴 것은 단지 죽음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만이 아니었어요. 인간이 발톱과 이빨 그리고 거스를 수없는 운명과 마주하는 그 순간 관중들이 숨을 죽이고 지켜보게 만드는 극적인 긴장감을 극대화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로마에서 법과 스펙터클은 늘 손을 잡고 걸었습니다. 그리고 사자의 포효는 단지 야성이 해방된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국가에 의해 길들여지고 또 굶주려진 권력 그 자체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런데 로마의 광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땅 위에서의 피비린내만으로는 부족했던 걸까요? 그들은 이제 물 위로 눈을 돌렸습니다. 로마의 태양 아래 거대한 인공호수의 수면이 잠시 반짝였습니다. 그러나 그 고요함은 곧이어 터져 나온 천둥 같은 북소리와 하늘을 찢는 전투, 나팔 소리에 산산조각 났습니다. 완전한 함대로 구성된 두 개의 해군이 서로를 향해 돌진하기 시작했습니다.
3단 노선 위에는 창과 투석기로 무장한 병사들이 빽빽이 들어서 있었죠. 그리고 그 아래 강둑이 아닌 거대한 돌계단 관람석에서는 수만 명의 관중이 열광적인 함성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이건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믿기 어렵겠지만 엔터테인먼트였습니다. 로마인들은 이것을 나우마키아, 나우마치아라고 불렀습니다. 머나먼 바다가 아닌 황제의 명령으로 파낸 거대한 인공 분지에서 벌어지는 모의 해전이었죠. 최초의 나우마키아를 선보인 인물은 바로 율리우스 카이사르였습니다. 기원전 46년 그는 티베르강 근처의 거대한 인공호수를 파괴한 뒤 티레와 이집트 함대 간의 전투를 재현했습니다. 실제 군함, 실제 무기, 그리고 실제 인간들. 이 전투에 동원된 이들은 배우가 아니라 살아남을 희망이 전혀 없는 사형수들이었습니다. 이 얼마나 기괴하고 거대한 발상입니까? 전쟁 그 자체를 오락으로 소비하겠다니요. 이 스펙터클의 규모는 점점 더 커졌습니다. 카이사르의 후계자인 아우구스투스는 기원전 2년에 길이 1800 로마 피트 약 533m, 폭 1200 로마 피트 약 355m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분지를 건설했습니다. 너무나 거대해서 아쿠아 알시에티나라는 전용 수로를 건설해서 물을 채워야 할 정도였죠. 이 거대한 인공 바다 위에서 30척의 군함이 격돌했고 각 배에는 수천 명에 달하는 사형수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 규모는 상상을 초월했고 메시지는 아주 명확했습니다. 로마는 군대뿐만 아니라 자연 그 자체까지도 지배할 수 있다. 때로는 이 수상쇼가 인공 호수를 벗어나기도 했습니다. 서기 52년 클라우디우스 황제는 푸키네라는 산정 호수의 물을 빼는 대공사를 마친 기념으로 바로 그 호수에서 나우마키아를 개최했습니다. 이때 전투에 투입된 전사들은 황제를 향해 역사에 길이 남을 한마디를 외쳤다고 전해집니다. Morituri te salutant, morituri te salutant. 죽음을 앞둔 자들이 당신께 경례를 올립니다. 이 말이 각본에 짜인 것이었든 아니면 그들의 심정에서 우러나온 즉흥적인 외침이었든 그것은 대중의 즐거움을 위해 죽으러 가는 인간들의 처절한 운명을 완벽하게 포착한 말이었습니다. 정말이지 이보다 더 서글프고 강렬한 인사가 또 있을까요? 티투스, 황제 치하에서 콜로슴이 개장할 무렵 나우마키아는 제국의 위엄과 동의어가 되었습니다. 일부 역사가들은 티투스가 콜로슴 개장 기념축제 기간 동안 해전을 위해 근처에 있던 아우구스투스의 분지를 사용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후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에는 콜로슴 자체에서 비슷한 경기가 열렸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경기장 바닥에 일시적으로 물을 채워 소규모 해상 살육전을 벌였다는 것이죠. 경기장 지하의 복잡한 구조를 생각하면 불가능한 일도 아니었을 겁니다. 카이사르 이후 한 세기가 지난 트라야누스 황제 때까지도 이 전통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는 서기 109년에 바티칸 언덕 근처에 나우마키아 바티카나라는 거대한 수상 경기장을 건설했고, 이곳에서도 포효하는 군중 앞에서 더 많은 스펙터클과 죽음의 전투가 펼쳐졌습니다. 하나하나의 나우마키아는 단순한 공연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물과 인간, 그리고 제국에 대한 완전한 통제를 과시하는 행위였습니다. 이 잘 짜인 전쟁쇼를 통해 로마는 단순히 과거의 정복을 재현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지배 그 자체를 하나의 의식으로 재창조했고, 전쟁이 완벽하게 연출될 수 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절대성을 유지할 수 있다는 환상에서 막강한 힘을 이끌어냈습니다. 땅과 물을 피로 물들인 로마는 이제 마지막 무대를 준비합니다. 바로 인간의 상상력과 신화 그 자체를 처형의 도구로 삼는 것이었죠. 그 어떤 스릴러 영화보다도 더 잔혹하고 기괴한 이야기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서기 80년 마침내 콜로슴이 그 웅장한 문을 열었을 때 처형은 더 이상 단순한 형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연극이 되어 있었습니다. 티투스를 시작으로 황제들은 검투 경기 사이의 점심시간을 이용해 신화 속 고문 장면을 재현하는 무대를 올렸습니다. 이건 상징적인 연극이 아니었습니다. 신화 속 인물들이 겪었던 끔찍한 고통을 그대로 재현하는 실제 죽음의 무대였죠. 관중들은 이제 단순한 폭력이 아닌 예술의 형식을 빌린 죽음을 관람하게 된 것입니다. 이 끔찍한 개막 축제의 목격자였던 시인 마르티알리스는 자신이 본 것을 생생하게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그는 오르프스 역할을 맡은 한 인물이 경기장에 들어와 노래로 야수들을 매혹시키는 장면을 묘사했습니다. 하지만 신화와는 달리 경기장의 동물들은 그의 음악에 전혀 감동하지 않았습니다. 약속이라도 한 듯 곰 한 마리가 나타나 이 가짜 오르프스를 갈기갈기 찢어 죽였습니다. 또 다른 무대에서는 밀랍 날개로 하늘을 날았던 신화 속 발명가 다이달로스 역을 맡은 남자가 다른 맹수에게 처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마르티알리스는 날카로운 아이러니를 담아 이렇게 썼습니다. 지금쯤이면 그 깃털이 얼마나 간절했을까? 이 얼마나 잔인한 농담입니까? 신화적 비극을 현실의 죽음과 겹쳐놓고 그것을 유머의 소재로 삼는 로마인들의 정신세계가 섬뜩하게 느껴지는 대목이죠. 가장 충격적인 재현 중 하나는 파시파의 신화였습니다. 황소와 사랑에 빠지도록 저주를 받은 크레타의 왕비 이야기 말입니다.
로마 군중들은 한 여인 혹은 여장한 사형수일 수도 있습니다. 이 그녀의 뒤틀린 운명을 모방하여 황소에게 던져지는 장면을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이 공연은 신화와 형벌, 그리고 관음증의 경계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관중들은 안전한 거리에서 타인의 끔찍한 죽음을 엿보며 금지된 쾌락을 만끽했던 것입니다. 불 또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투니카 몰레스타, 투니차 모레스타. 역청을 흠뻑 먹인 옷을 사형수에게 입히고 불을 붙였습니다. 때때로 이 처형은 로마의 영웅 무키우스 스카이볼라의 죽음으로 포장되기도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충성심을 증명하기 위해 불 속에 직접 손을 집어넣었던 인물이죠. 희생자가 스카이볼라 역을 맡았든 아니면 다른 불의 순교자 역을 맡았든 결과는 똑같았습니다. 비명은 박수갈채에 묻혀 사라졌습니다. 로마의 지배 아래 살았던 기독교 작가 테르툴리아누스는 희생자들이 기둥에 묶여 산 채로 불태워지며 고통스러운 연극의 배우처럼 조롱당하는 모습을 쓰라리게 묘사했습니다. 그는 우리는 불쏘시개 인간이라 조롱당한다고 쓰며 사람들이 살아있는 횃불로 변해가는 처형 장면을 기록했습니다. 고통이 도덕적 스펙터클로 둔갑하는 현장을 고발한 것이죠. 이러한 신화적 고문은 이야기를 전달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의식으로 포장된 통제였습니다. 로마는 단순히 사람을 죽이는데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죽음을 신의 형벌처럼 보이게 만들었고 관객들에게 정의가 아닌 뒤틀린 형태의 카타르시스를 제공했습니다. 전설이 피와 불꽃 속에서 부활하면서 극장과 처형장의 경계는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로마의 경기장에서 신화는 더 이상 읽히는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다시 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로마의 경기장들은 그렇게 의식을 정책으로, 스펙터클을 통치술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모래와 물, 그리고 불꽃 위에 뿌려진 피는 죽음의 연출을 통해 권력을 측정하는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메아리는 폭력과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오늘날의 모든 논쟁 속에 여전히 섬뜩하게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장례식 결투, 야수사냥, 모의 해전, 신화적 고문. 이 네 가지 스펙터클 중 어떤 것이 생명 그 자체에 대한 로마의 통제력을 가장 적나라하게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통찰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철학자 세네카가 그의 편지에서 썼듯이 나는 집에 돌아오면 더 탐욕스럽고 더 야심만만하고 더 방탕해져 있다. 그렇다. 인간들 사이에 있다 왔기 때문에 나는 심지어 더 잔인하고 비인간적이 되어 있다.
그의 말은 로마의 경기장이 단순한 오락시설이 아니라 인간성을 파괴하는 거대한 용광로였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로마가 우리에게 남긴 것은 웅장한 건축물과 법률 체계뿐만이 아닙니다. 어쩌면 가장 강렬한 유산은 인간이 타인의 고통을 얼마나 즐길 수 있는지, 그리고 권력이 그 욕망을 어떻게 이용하는지에 대한 끔찍하고도 영원한 질문일지도 모릅니다.